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한복들이 이렇게 많아.
야, 준수야, 이거 봐.
아, 근데 약간 한복을 좀 이렇게 신세대스럽, 그쵸?
어, 한복을 편하게? 퓨전? 어, 그, 어.
그냥 뭐 약간 현대스럽다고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두 분께 부산 진구를 안내해 드리려고 온 에마닐이에요.
아, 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where are you from?
아, 프랑스 사람이에요.
아, 프랑스.
프랑스요?
어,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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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어, 어.
Bonjour, s'il vous plaît.
아, <laughs> 어, 잘하네.
어. 그게
잘하시네요.
아, 아, 불어 잘하네.
다예요. 그게 다예요. <laughs>
막 내가 더듬게 되네, 말을.
어, 또 외국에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아, 나도 그래, 나도 그래.
<laughs> 네, 그러니까요.
괜히 막 떨게 되고 그런다. 어, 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그 스물세 살이에요. 준수님 팬이에요.
어,
어,
<laughs> 네.
어, 어.
어,
자리를 좀 바꿔야겠네요.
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준수님 뮤지컬 많이 보러 갔어요.
어, 언제 보러
어,
어, 그 어, 드라큘라랑 어, 엑스칼리버 네, 많이 봤어요.
많이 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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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laughs>
어, 같이 계속 했거든요.
저도, 저, 네.
아, 준호님도 너무 멋있으시지만 주한님 팬이에요.
네네네. 아, 어, 예. 저는, 아, 예, 저는 이렇게 한 달에 걸쳐서 이렇게, 그래도, 네.
그래도 주한이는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죠.
아, 오늘 어떤 거 소개시켜 주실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무사복인데요.
어, 무사.
네, 요거는 왕.
왕, 왕.
아, 고정.
고정, 왕. 어젯밤도 꿈꾸었네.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어, 무사. 어, 아, 좋죠.
입어볼까요, 한번? 입고 나오겠습니다.
네네네네.
한복만 입고 끝내면 재미없죠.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어, 이게 뭔가요?
오, 감사합니다.
부산 진구 저랑 같이 갑시다.
Let's go!
Yes!
여기가 전포 카페거리라고 합니다.
어. 아, 여기가?
카페거리. 네.
카페가 되게 많이 보이네요.
맞네, 맞네.
예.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 인증사진 좀 찍을까요?
어. 어. 어, 여기 뭐 알림이 울리네.
<laughs> 예.
어. 오, 오, 오.
오, 신기하다.
어. 하나, 둘.
해가 어둑어둑 해지고 있네요.
그럼. 그러네.
네, 이렇게 도심 속에서 이렇게 한복 입고 걸어 다니니까 느낌이 좀 새로운데, 네.
음. 그러니까 네온 사인도 이게 좀 저기고.
오.
자, 어, 진동 왔어요. 알림 떴어요, 여기서.
어, 뭐야?
어, 야, 여긴 또 무슨, 어, 뭐가 떴지?
영어네.
어,
어, 뭐야, 이거 되게 스웨덴 참전기념비가 왜 여기 있어요? 우와, 왜 여기 여기 있지?
진짜 특이한, 어, 전혀 예상치도 못한 데 있네.
내용 읽어볼까요?
아, 이게 너무 좋다. 이렇게 알림 뜨니까, 이거 켜놓고 보니까, 어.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데 이렇게 알림 뜨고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 온 김에 여기에서 사진 한 컷 박죠?
어, 어, 어. 아, 그래, 그래. 사진 찍자.
이 여길 배경으로.
어, 스웨덴 여기, 어, 딱 됐다.
오케이. 네, 가운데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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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이팅!
스웨덴 여기 나오게. 에바 씨는 딱 한국 와서 부산에서 뭐가 제일 인상 깊으세요?
아, 그 음식. <laughs> 음식, 음식.
어, 맞아.
네.
아, 음식.
빼먹을 수 없지.
네, 좋아요.
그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삼겹살. <laughs> 삼겹살.
좋아요.
역시, 아, 삼겹살 빼먹을 수 없죠.
한국인이시네.
자, 와, 재밌다. 우리 얘기하면서 이렇게 길 걸으니까.
뭐 또 이렇게 옷을 한복을 입고 걸으니까 색다르죠.
응, 응. 어, 또, 또, 어, 진짜 색다르고.
예, 예.
어, 잠깐만. 또 진동 왔어.
아, 또 올렸나요?
진동 왔어. 어.
메디컬 스트리트.
여기가 메디컬 스트리트래.
아, 아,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병원이 많았구나.
아.
그러면 여기서 또 한컷 촬영하죠.
아, 딱 특색이구나. 그럴까? 그래.
인증샷.
아, 그래.
자, 부산진구 어때요?
너무 색달랐고 저는 이 어플이 너무 신기했어요.
음.
알림이 오는 게.
맞아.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쵸, 그쵸.
몰랐으면 진짜 지나쳤을 만한 거.
그냥 지나칠 거리인데 뭔가 이렇게 알고 다시 이 거리를 걸으니까 이 자체만으로 부산 여행이 좀 한층 더 즐겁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어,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미리 공부하지 않아도 그냥 지나만 가도 알림을 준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 주세요. 비싸고 되게 크고. 맞지, 맞지?
네네.
이만한 거 왜? 비싼 거 주세요. 가보시죠. 어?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요?
오!
아, 선물이 가는 곳이에요?
어? 아, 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기대하게 만들어?
오.
왜 또? 아, 예. 아, 김준수 대원. 괜찮으십니까? 귀, 귀 괜찮으십니까? 터진 것 같진 않지? 아, 알겠습니다. 불편하신 벨 눌러주세요.
느껴져요, 뭔가?
자, 고압 산소방에서의 후기를, 네, 어떠십니까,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네.
하나 장만하고 싶네요.
어, 오.
어, 나 너무 푹 찼어, 순간.
하나 사. 나도 좀 하게. 아까 좀 계속 욱신욱신하고 걸어다닐 때 좀 쑤셨었는데, 어, 혈액순환이 좋아진대.
그 택견에서 고관절? 아, 근데 좋아요.
근데 진짜로 좋아진 것 같아.
예, 예, 예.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호천마을 문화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네. 음.
저기 카, 커피숍 있는 것 같으니까 커피 한 잔씩 일단.
오, 여기 봐. 좋지. 아, 춥다, 조금.
와, 이게, 와, 예쁜 것 봐.
아우, 부산도 되게 좋은 곳이 많구나.
그러니까, 와, 여기
음.
감성이 너무 좋은데요? 형, 오늘 부산 우리 브로맨스 여행 <laughs> 어떠셨어요?
음. 아, 브로맨스. 아, 난 진짜 오늘 마음이 진짜 힐링되는 그런 여행이었어.
음, 맞아, 맞아. 일단 몸도 당연히 힐링이지만 이 마음이 약간 정화되는 듯한.
아. 아, 아.
아까는 그 산소 캡슐에서 정말 모든 게 정화되더라고.
아, 너 진짜 개운했구나, 너.
나 약간 그런. 예. 또 만약에 또 다른 작품 끝나고 또 같이.
어. 아우, 안 올라고 그랬어?
<laughs>
우리 여행은 계속돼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부산 또 와요. 근데 부산은 너무 언제든
아, 계속 와야지. 딱, 어, 떠나고 싶은 곳 딱 생각하면은 부산이야.
맨 처음 떠오르는 건 사실 부산이죠.
어, 그치.
맞아, 맞아.
멀지만 가깝게 느껴지는 곳.
어, 맞아, 맞아.
어, 그치. 건배. 어, 아, 떠나래. 아, 떠나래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떠나줄게. 아, 얘가 또 떠나래네. 아이.
뭔가 이렇게 진짜 운치 있지 않나요?
음. 너의 명치를 만지면서 이 운치를 느껴야겠다.
우리 멸치볶음 먹으러 가, 건치네요?
아, 진짜. 아, 그렇지.
<laughs>
<laughs> 이런 거 왜 하나도 안 담아줘?
김치.
음.
H.